아, 선물 받아 이거 죽었냐? 아, <laughs> 아 이걸 잡는다. 아, 망했다. 뭐야, 뭐야, 뭐야? 왜, 왜, 왜 내부 왜 터진 거야? 아, 내부래, 거시기. 왜나 혼자 하고 있는 거야? 뭐야, 이거? 아, 잠깐만. 야, 씨발아 이거 진짜 개 역한데, <laughs> 아... <웃음> 아... <웃음> 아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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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 6 예. 주차 성패 아, 속해.